옛날
여당과 야당 사이의 싸움이에요?
아니죠. 청와대하고 지금 각을 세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청와대하고 야당이요?
국정원인가요?
아니죠.
모르겠네요. 네.
싸움은 야당 속에서 생긴 거 아니에요.
야당 속에서요?
아.
야당 속에서. 싸움의 근원은 여기 있는데 나타나는 현상이 마치 청와대하고 싸우는 것처럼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문제의 본질은 야당 내부, 우리 내부,
어.
내부에 있는 거죠.
민주당.
네.
야당 내부의 누구와 누구의 싸움입니까?
지금은 그 전에는 신주류 대 친노 강경 세력이었거든요.
예.
네.
근데 요새 와서 보세요. 그 문재인 의원하고 김한길 대표가 그 말의 도가 막 올라가잖아요.
대표요. 맞아요. 두 분 다
네.
근데 두 분이 서로 이렇게 막 그냥 말하자면은 박근혜라는 어떤 그 타겟을 놓고 서로 빵 쏘고 서로 빵 쏘고 서로 빵 쏘잖아요.
그래요. 예.
음.
예, 예, 예.
저는 공포만 쐈는데, 그래서 내가 더 세가, 내가 더 박근혜를 더 효과적으로 잘 조진다.
예.
그렇게 돼가고 있잖아요.
그런 모양새죠.
네.
네, 완전히 그렇게 돼가고 있잖아요.
예.
어저께도 또 문재인 씨 한마디 하셨고,
예.
네.
네, 네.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묶여 있는 건 저기 묶여 있는데 마치 여기서 풀으라고 여당 내에서도 그러고 뭐 언론에서도 박근혜 대통령이 풀으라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칼자를 쥐고 있질 않는데 어떻게 그걸 풀어요?
예.
튀쳐나간 게 여당이 이유가 돼서 튀쳐나간 거예요?
음.
아니죠.
전에 있었던 국정원 일로 튀쳐나간 거 아니에요?
예.
그때 그리고 국정원 문제에 대해서 그때 청문회를 열고 있었잖아요.
예.
네.
그런 상황에서 튀쳐나간 거란 말이에요.
예.
네. 그랬죠.
만약에 청문회에서 영 아무것도 안 됐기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튀쳐나갔다. 그런 이유가 돼요.
예.
어.
그런데 튀쳐나간 이유가 그게 아니잖아요. 청문회 열리고 지금 거기 연루된 사람들 검찰에 고소, 고발, 고소, 고발하고 그러는데 튀쳐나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 튀쳐나간 이유는 NLL의 그 대화록이 증발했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이 곤란해지니까 그러니까 또 압력을 받았겠죠.
음.
그래서 튀쳐나갔는데 지금은 이제 김한길 씨가 나가서 생각을 해보니 이게 내가 왜 이렇게 밀리느냐.
예.
내가 문재인보다 더 세다는 걸 보여주자. 그러면서 갑자기 막 강공으로 나갔잖아요.
강공 모드로. 예.
어.
그 뭐 마치 제가 전에도 와서 얘기했지만 선대의 그 악연이 네, 뭐
아, 예.
음.
그런 것도 있는 것처럼 막 정말 그
예.
네.
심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문재인도 나도 질세라. 그러고 또 막, 네.
질세라.
그러니까 이게 풀릴 수가 없어요.
지금 김한길 대표가 이제 회담을 이제 수용을 하면서 이 민주주의가 위기 상황에 닥친 거에 대한 대통령이 사과를 해야 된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수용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회동을 했을 때 이 김한길 대표가 굉장히 지금처럼 강공으로 나가서 이 사과를 하지 않으면 이 뭐 결렬이다.
네. 그렇죠.
이렇게도 나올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보세요. 지금 김한길 대표가 몇 가지 이제 조건을 내세웠어요.
네.
예.
그 중에 하나가 뭐 박근혜 대통령이 사과하는 거, 그 다음에 국정원을 무력화시키는 거죠. 뭐 수사권이니 그런 거 다 뺏어가자고 그랬잖아요.
네.
개혁 방안이라고 하죠.
네, 개혁 방안. 네, 그런 거 내놨죠.
네.
그러니까 국정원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소위 개혁.
네.
예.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 대선에 국정원의 덕을 봤다. 이런 거 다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선거를 했다는 거 인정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그거 인정 안 낸다고요?
예.
인정을 안 하면은 내가 요구한 거 하나도 들어준 거 없다. 그렇죠? 근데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래, 내가 그 전 국정원의 잘못에 대해서 내가 사과한다. 그럼 사과에 대해서 책임져야 될 거 아니냐.
예, 예.
그렇죠.
대통령 사표 내라. 그거 아니에요. 끝은.
네.
끝이 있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끝이 어디예요? 대통령이 사과하고 그걸로 끝나요?
그렇죠. 예.
대통령이 사과해서 미안하게 됐다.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했다.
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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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왜 했냐?
미안할 일을 왜 했니? 뭐, 예.
사표 내야 돼.
책임져라.
책임져라. 그리고 이제 강경 친노 세력들 막 들고 일어날 거라고요.
어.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나오느냐를 보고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회담을 안 하겠다는 거고, 민생만 얘기하겠다는 거고, 거였고.
아.
지금까지 가만히 보면요. 박근혜 대통령은 나는 그런 댓글이라든지 국정원의 덕을 하나도 보지 않았다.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 속내를 보인 건 그거 딱 하나예요.
어.
한번 그 이외에는 한 번도
다른 말씀이 전혀 없었죠.
네. 기억이 안 나네. 예.
야당에 대해서도 아무 말 안 했고 국정원에 대해서 국정원 개혁해야 된다는 건 원론적인 얘기는 하셨지만 그건 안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거는 뭔가 하면은 내가 얘기를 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알고 계신 거예요. 자기가 매듭을 만든 게 아닌데.
아.
결국은 계속 떠들어댄 사람은 야당 아니에요. 계속 대통령 비난하고 정국을 경색시키고 그런 건 전부 다 야당 아니에요.
예.
그 사람들이 묶은 걸 내가 어떻게 풀어요?
그런데요, 박사님, 그런 걸 박근혜 대통령이나 청와대가 모를 리가 없을 텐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의제에 상관없이 나는 국회까지 가서도 이분들을 만나겠다.
네.
이렇게 한 거는 대통령이 뭔 의도가 또 있을까요?
저는 그 국회를 간 거는 대통령이 말하자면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예.
내가 대통령으로서 너를 찍어 누를 생각도 없고 그렇다고 내가 너한테 줄 선물도 없다.
네.
난 국회에 와서 이런 얘기 해주고 필요하면 너하고 얘기는 하지만 나는 내가 얘기하고 싶은 민생 얘기하겠다.
아.
그걸 거예요. 그리고 원론적으로 그거하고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있다.
아.
그럼 민주주의가 어떻게 후퇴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봐라.
예.
사례가 뭐가 있어요?
민주당에서는 국정원 문제 또 그거 가지고
댓글이요.
글쎄, 네, 글쎄.
나오겠죠.
네. 그게 민주주의가 후퇴한 걸. 그럼 그 전에 지금 이 새누리당은 아무 말 안 하고 있지만 노무현 대통령 당선될 때 3대 의혹이 있었잖아요. 네? 그 병풍 사건이라든지 돈 10만 불 받았다는 거, 가양건설인지 기양건설에서 또 돈을
예. 네, 기양건설이요. 김대업.
네, 김대업 사건, 그러니까 그 사모, 또 이회창,
네.
네.
네, 사모님, 네,
네.
한인옥 여사.
예.
한인옥 여사 돈 받아. 그것도 완전히 말짱한 거짓말이었잖아요.
네.
그럼 노무현 대통령, 그거는 거짓말에 의해서 대통령 당선된 거는 민주주의 후퇴 아닌가요?
아, 새누리당 그런 논리를 펼 수도 있다.
그렇죠. 그거 안 하고 있잖아요. 안 했잖아요.
네.
안 했죠.
네, 그리고 안 하고 있잖아요.
예.
네. 그게 민주주의 후퇴고, 그거를 정부 국정원 이런 데서 뻔히 다 거짓말한 거 알고 있을 때는 그냥 나도 보고 있었잖아요.
오. 야, 박사님 말씀 들으니까 이건 뭐 회담이라는 게 뭐 기대를 우리가
예.
아무 의미 없어요.
아마 예.
의미가 없는 건데, 박근혜 대통령으로서는 공개회담을 하자. 만약에 비밀리에 회담 오면은, 그러니까 비공개 회담으로는 아주 또 이상한 말 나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국회에서 공개회담 하자.
예.
딱 공개하는 거 아니에요, 이번 회담에? 네.
네, 예. 모든 걸 투명하게요.
네, 모든 걸 투명하게 하자. 대통령 스스로 자기 격을 낮춘 거고, 그리고 겸손한 모습 보인 거고, 그리고 듣는 모습 보이고.
예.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김한길 대표는 의도적으로 어떤 빈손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그런 모양새가 될 텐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오늘도 또 그렇게 강경한 발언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예. 근데 그렇다면 이 빈손으로 돌아온 김한길 대표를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볼까요?
그렇잖아요. 네. 그거는,
나뉠 것 같아요.
그거는 어차피 패가 갈려져 있으니까 이제는 그 전까지는 김한길 의원이, 김한길 대표가 정말 얼굴 마담도 못, 역할도 못했는데 이제 강하게 나가고 어떤 점에서는 문재인 씨하고 맞붙음으로써 세력이 생기고 있을 거예요.
어, 어,
네.
그래요?
세력이 생기죠, 그렇게 되면. 그리고 이제는 아마 내가 만약에 그거 한다면은 김한길 씨, 문재인 씨 이런 분들에 대한 이미지 어떤 변화가 오고 있는지
야.
네.
유권자들 사이에서 특히 민주당 지지 세력 간에서 어떤 이미지가 오고 있는지 한번 조사해 볼 만할 거예요.
예.
어,
네, 아마 뭐 정치에서는 악명도 좋은 거라고 그러고 유명해지면 좋은 거라고 그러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김한길 씨로서는 아마 상당히 많이 떴을 거예요. 떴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 김한길 대표가 보니까 17일이 이 환갑이더라고요.
네, 네. 한 가지.
그래서 이 16일 날 좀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그거는 지난번에 저 박근혜 대통령 51.6% 받았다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laughs>